르노 CAPTUR에는 차간거리 경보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이 시스템은 룸미러 뒤편에 있는 전방 카메라와 전면 범퍼에 있는 레이더를 이용해 정보를 수집합니다. 차간거리 경보 시스템은 전방 차량과의 시간 간격을 운전자에게 알려주어 운전자가 차량 간의 안전거리를 지킬 수 있게 해줍니다. 이 시스템을 활성화 혹은 비활성화하려면 멀티스크린에서 설정, 차량, 주행 보조 시스템, 차간 거리를 차례로 선택하여 활성화 혹은 비활성화합니다. 차간거리 경보 시스템은 시속 약 30에서 200km 사이로 주행할 때 작동됩니다. 계기판에 차량 표시등 없이 해당 이미지만 나타나면 시스템이 활성화되어 있지만 감지된 차량이 없음을 나타냅니다. 전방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가 앞 차량을 발견하면 계기판에 차량 표시등이 나타납니다. 표시등이 녹색이라면 앞 차량을 같은 속도로 적용했을 때 적합한 속도임을 표시하며 이는 약 2초 이상의 시간 간격임을 나타냅니다. 오렌지색 표시등의 경우 앞차와의 속도를 비교했을 때 차간거리가 불충분함을 나타냅니다. 앞차와 시간 간격이 약 1초에서 2초 사이로 충분한 안전거리 확보를 위해 즉시 속도를 줄이시길 바랍니다. 표시등이 빨간색인 경우 차간거리가 매우 부족함을 나타냅니다. 앞차와의 시간 간격이 약 1초 또는 그 이하인 경우입니다. 즉시 브레이크를 밟아 속도를 줄이시길 바랍니다. 빨간색 표시등이 깜빡일 경우 앞차와의 차간거리가 약 0.5초 이하이며 굉장히 위급한 상황임을 나타냅니다. 시스템을 올바르게 작동시키려면 먼지, 진흙 또는 눈 등의 이물질이 전방 카메라와 전방 레이더를 막지 않도록 항상 청결을 유지하기 바랍니다. 차간거리 경보 시스템은 운전자의 시야를 대신하지 않습니다. 이 시스템이 알리는 측정치와 표시 내용은 단순한 참고용이므로 운전자는 항상 차량의 조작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. 나쁜 기상 조건 및 시야 불량일 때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 계기판에 이 표시가 나타납니다. 차량 사양이 다른 경우 또는 기능의 사용 조건 등 보다 자세한 사용 방법은 해당 사용 설명서의 관련 페이지를 참고하기 바랍니다. 르노 CAPTUR와 함께 안전한 주행이 되시길 바랍니다.